자, 이십칠 번인데 이 문제는 어, 지난 이천이십삼 년 법원행정고시 오 급 어, 문제인데요. 어, 증거인멸죄, 무고죄에 관한 설명 옳은 거, 맞는 거 고르는 거거든요. 답은 이 번인데 이따 설명드릴게요. 이 번은. 자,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증거인멸죄는 피고인 자신이 직접 형사처분이나 징계처분을 받게 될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자기의 이익, 자, 누구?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증거될 자료를 인멸했대요. 자, 이 경우에 어떻게 되냐. 근데 어, 그 행위가 동시에 또 어떻게 된다? 자, 동시에 동그라미. 다른 공범자의 형사사건 또는 징계사건에 관한 증거를 인멸한 결과예요. 자, 이 경우에 증거인멸죄가 되냐 안 되냐 했는데 이런 경우는 되지가 않아. 이런 경우에는 자, 깨끗하게 해볼게요. 그래서 알아두실 것은 뭐냐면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증거를 인멸했는데, 자, 그게 동시에 어쩐다? 다른 공범자의 형사사건, 징계사건에 대해 또 증거를 인멸하는 결과예요. 자, 이런 경우에는 자기의 이익으로 봤기 때문에, 자기의 이익으로 봤기 때문에 바로 어, 증거인멸죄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증거인멸죄의 구성요건은 자기, 어, 타인의 형사사건 또는 징계사건에 관한 사건이거든요. 이 증거를 인멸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타인이 아니잖아. 그죠? 자기 거잖아. 그러니까 해당 사항이 없죠. 자, 아래 것도 볼게요. 자, 이 번 해보겠습니다. 이 번이 정답인데 맞는 얘기인데 색깔 바꾸고 답 이 번 체크하고, 증거인멸죄에서 증거라 함은 타인의 형사사건 또는 징계사건에 관하여 수사기관이나 법원 또는 징계기관이 국가의 형벌권 또는 징계권의 유무를 확인하는데 관계가 있다고 인정되는 일체의 자료를 다 의미합니다. 그래서 유리하건 타인에게 유리하건 불리하건 가리지 않고 증거 가치의 유무의 정도도 불문하고 다 인정한다. 그래서 그런 통틀어서 그러한 증거를 바로 어, 증거인멸죄의 증거라 본다. 이렇게 판시하고 있어요. 알아두시면 좋겠죠. 그죠? 답은 이 번. 삼 번에 가서 한번 볼게요. 이제 삼 번. 자, 삼 번에 보시면은 어, 공동피고인 중 일 인이 타 범죄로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사법경찰관 및 검사의 신문에 따라서 다른 공동피고인의 범죄 사실을 어, 진술하는 경우에, 자, 뻥을 깎거든요. 허위라고 했어요. 자, 이 경우에 무고가 되는가 했는데 이 경우에는 무고가 되지 않습니다. 어, 백날 검사의 뭐 신문에 따라서 뭐 여기에 헛소리 계속했다 하더라도 무고는 되지 않습니다. 예. 그 다음 또 볼까요? 이제 예, 사 번, 사 번에 볼게요. 색깔 바꾸고, 고소인이 A에게 대여하였다가 이미 변제받은 금원에 관하여 A가 이를 수개월간 변제치 않고 있었던 점을 들어서 자, 착복했다고 이런 표현을 썼어요. 고소장에다가. 자, 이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물어봤는데 이 경우에도 역시 뭐예요? 허위의 사실로 고소한 것으로 볼 수 없습니다. 왜? 단지 그냥 단순한 과장 정도로 우리 대법원은 봤다. 예, 이런 것을 판시했다는 거죠. 예, 알아두시고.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 번.
오 번에 보면은 강간을 당하여 상해를 입었다는 고소 내용은 하나의 강간행위에 대한 고소사실이나 이를 분리해서 따로 떨어뜨려 놨다는 거예요. 강간에 관한 고소사실 사실과 상해에 관한 고소사실을 예, 두 가지 고소 내용으로 볼 수 있고 했는데 보지 않죠. <laughs> 그죠? 그 다음에 피고인이 공소 외 A로부터 강간을 당했다는 사실인 이상 고소함에 있어서 자, 공, 어, 강간으로 입은 것이 아닌, 어, 상해 사실을 포함시킨 경우에 자, 고소의 내용을 단순히 과장한 것으로 봤죠. 그죠? 그래서 이 경우에는 무고죄를 구성한다가 아니라 무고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또 실제가 보시면은, 어, 법조문은 어떻게 나왔냐면 강간치상이라는 것이 있어요. 그리고 이 강간행위라는 어떤 폭행과 협박을 사용하다 보면은 당연히 피해자에게 수반되는 어떤, 어, 상해나 뭐 이런 것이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무고가 되지 않습니다.